장마전선이 물러가자마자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서부경남 일부 지역의 경우 낮 최고 기온이 삼십사 도를 넘어서기 시작했는데요.
지난해 폭염으로 서부 경남에서만 이백 명이 넘는 온열질환자가 발생했는데 각 지자체들은 폭염 대비 비상대책반 운영에 돌입했습니다. 보도에 양진호 기자입니다.
도심의 열기를 잠시나마 식혀줄 강변 분수대가 아이들의 놀이터로 변신했습니다. 여름 동안 임시로 운영되는 물놀이장 역시 이른 시간부터 지역 어린이들로 붐빕니다. 친구들과 시원한 물속에서 뛰어노는 아이들은 어김없이 찾아온 무더위가 반갑기만 합니다.
저 물놀이해서 여기 시원하고 기분이 좋아요. 여기 안전요원도 안전요원분들이 엄청 착하시고 물도 시원하고 엄청 넓어요. 여기 엄청 좋아요.
어르신들은 더위를 피해 대나무숲 그늘막을 찾았습니다. 숲길을 따라 부는 상쾌한 바람에 한낮 더위를 잠시 잊어봅니다. 장마전선이 북상하자마자 전국적으로 찾아온 찜통더위. 이십구일 현재 서부경남 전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발령됐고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 이상 되는 열대야 현상이 몇몇 지역에선 이어질 것으로 예고됐습니다. 하지만 사십 도 가까운 기온이 며칠씩 이어졌던 지난해와 같은 기록적인 폭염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작년 기록적인 폭염의 원인이 되었던 강한 티베트 고기압 영향이 올해 여름은 좀 덜 하겠지만 평년보다는 기온이 높겠고, 어, 서부 경남 지역은 북태평양 고기압 영향권에서 팔월 초까지 삼십삼 도 이상 오르는 무더운 날이 이어지겠습니다.
지난해 서부경남 지역에서 발생한 온열 질환자는 약 이백여 명. 남해에선 무더위 속에 밭일을 하던 팔십 대 노인이 숨지는 사고도 있었습니다. 서부경남 일부 지역의 경우 삼십사 도가 넘는 불볕더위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각 지자체들도 비상대책반을 운영하는 등 본격적인 폭염 대비에 나섰습니다. 진주와 사천 등 서부경남 일부 지역에선 다음 달부터 대형 체육관을 대규모 무더위 쉼터로 활용하는 맞춤형 쿨링센터를 시범적으로 운영합니다. 또 작물 피해에 대비해 긴급 급수 지원을 위한 소방당국과의 협력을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특히 지난해 온열 질환자의 대부분이 농어촌에 거주하는 고령층인 것으로 집계된 만큼 군단위 지역에선 마을회관 얼음비치와 냉방비 지원 등 어르신 대상 폭염 대비에 나섭니다. 마른 장마가 끝나자마자 찾아온 불볕더위. 올해 서부 경남 지역 폭염 일수는 평년 십 일보다 조금 더 많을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에스씨에스 양진호입니다.